네, 여기 삼 번도 갑시다. 자, 일단은 여기 일 번부터 풀 건데요. 루트 안에 있는 이 엑스 빼기 사부터 출발합니다. 이 엑스 빼기 사는 루트 안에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영보다 같거나 커야 되고, 요거를 풀어주시면 x는 이보다 같거나 크다야, 커야 된다가 나왔습니다. 요게 이제 정의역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 여기, 여기, 어, 요, 요, 여기, 요 오른쪽에 있던 요 빼기 삼을 왼쪽으로 이항해 주시면은 y 더하기 삼는 루트 이 엑스 빼기 사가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 루트는 무조건 양수이죠. 네, 왜냐하면 루트 앞에 부호가 플러스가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얘는 무조건 양수이거나 영입니다. 그러므로 요 y 더하기 삼도 똑같이 양수이거나 영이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y 더하기 삼도 양수이거나 영이 돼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y는 마이너스 삼보다 같거나 크다가 나옵니다. 그래서 얘가 바로 이제 정의역이 되는 거고요. 얘가 바로 치역이 되는 거야. 그래서 정의역 물어봤으니까 이렇게 집합 형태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치역도 이렇게 집합 형태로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 그리는 거는 이제 뭐 식은 죽 먹기죠. 자, 이렇게 있으면은 정의역에 있는 요 이의 값을 시작점의 x좌표가 되는 거고, 치역에 있는 요 값 마이너스 삼이 바로 시작점의 y좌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마이너스 삼에다가 점을 찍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방향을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자, x는 이보다 크다가 되는 거고요. x는 이보다 커야 되고, y도 마삼보다 커야 돼. x도 이보다 커야 되고, y도 마삼보다 커야 되니까 바로 오른쪽 위가 되겠죠. 바로 그 범위는. 그래서 오른쪽 위 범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이 번. 일단은 자, 여기 루트 안에 있는 요 삼 빼기 x부터 출발합니다. 삼 빼기 x는 루트 안에 있기 때문에 무조건 양수가 돼야 되고, 그래서 여기서 x의 범위는 삼보다 작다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정의역이 되는 거죠. 정의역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일을 좌변으로 넘겨주시면은 y 빼기 일은 마이너스 루트 삼 빼기 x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우변이요. 여기 마이너스가 떼 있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음수이거나 혹은 영까지는 되겠네요. x에다 삼을 집어넣으면. 자, 그러므로 요 y 빼기 일 역시 똑같이 음수이거나 영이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y 값의 범위가 나오게 됩니다. 얘가 바로 치역이 되겠습니다. 치역. 그래서 어, 정의역은 함수가 정의되어 있는 x로 이루어진 집합이니까 둘 다 집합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래프를 그리게 되는데요. x축과 y축을 그려주시고 시작점을 찍어주시는데, 여기 있는 요 삼, 요게 바로 시작점의 x좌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일, 얘가 바로 시작점의 y좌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 일에다가 점을 찍어주시고, 방향을 설정하시는데, 자, x는 삼보다는 작아야 돼요. 삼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왼쪽이고요. 그 다음에 y는 일보다도 작아야 되니까 아래쪽이죠. 그래서 왼쪽 아래니까 이런 느낌으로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